이렇게 집이 보이는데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그 말씀을 드렸지만은 모든 그 지어진 것은 그것을 지으신 분이 계시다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게 집에 있잖아요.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러한 전등 또는 저런 그 인형 모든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데 만들지 않았는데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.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다 누군가 만들었기 때문에 보여지는 것입니다. 성경에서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이 있잖아요. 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집을 지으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. 설계도가 없으면 이제 그만한 크기의 집을 지을 수가 없듯이 누군가가 설계를 했고 또 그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그래서 이처럼 분명히 하나님 살아계신 분이신데 하나님은 누구신가? 하나님은 정말 계시는가? 그리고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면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데 오늘 특별히 우리가 아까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봤는데 우주가 그냥 저절로 생겼느냐, 쉽게 말하면, 그리고 이 우주는 지적으로 창조된 우주인가? 그래서 만일에 이게 어떤 그 뛰어난 지식을 가지신 이 지적인 존재가 이 우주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이 만들어진 제품의 특징이 있잖아요. 아까 이제 우리 자매들이 보면서 뭐 센스 있다, 뭐 디테일하다, 뭐 이렇게 막 그 입에 침을 바르면서 <laughs> 칭찬을 하셨는데, 그 솔직한 표현이라고 저는 듣겠습니다. <laughs> 그 만들어진 걸 보게 되면 그 만든 사람의 어떤 특성이 나오잖아요. 특성. 그래서 그 만든 사람의 어떤 그 성품이나 성격, 특성 이런 것들이 거기에 이제 만들어진 제품의 그 이 특징이 있는 것이죠. 그렇다고 한다면 이 우주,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, 이런 것들을, 자연 이런 것들을 보면서, 이런 걸 보면 아, 이것을 만드신 분의 어떤 그런 그 특성과 특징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자연을 보면서 참 아름답다, 그죠? 자연을 보면서 참 아름답다, 너무 놀랍다, 신기하다.
뭐 이런 그 이야기들을 하거든요. 하나하나의 작품들을 보면 그 작품들 속에 이것이 정말 너무너무 신비스럽고 아름다운, 그래서 하나님은 아름다우신 분이시고 굉장히 지혜가 뛰어나신 분이고 또 위트와 유머가 있으신 분이시고 신비스러운 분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하나하나의 모든 이 새도 다 똑같이 만들지 않아서 종류마다 색깔과 모양새, 특이점, 살아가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 놀랍게 만드신 이런 아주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되고, 꽃들도 보면 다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. 어떤 것은 우리가 이제 이 앞에 만들어진 조그만한 화분에 이 화단의 꽃들만 봐도 정말 신비를 우리가 이제 감탄을 자아내고 있는데, 지구상에 있는 식물들을 보면 정말 놀랍지 않다. 이런 생물체들을 봐도 다 하나하나의 특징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그들이 살아가는 이런 그 능력을 받고 이렇게 지어진 것을 보게 되는데, 어느 것 하나를 봐도 정말 그냥 만들어진 것은 없다. 어떻게 이런 것들이 저절로 되었을까? 그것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이런 것이고, 사람을 보면 더더욱 놀라운 것을 알 수 있어요. 사람. 그래서 시편 기자인 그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것이 너무나 신묘막측하다. 너무 신기하고 정말 기가 막히게 이런 인생을 창조하셨다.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천억짜리 비행기도 벌새 한 마리처럼 날 수 없어요. 그리고 수조 원을 들여서 개발한 최첨단 지식 예측 장비도 메기는 벌써 지진이 일어날 것 같으면 벌써 알아서 행동을 취한대요. 그 다음에 몇백만 원 들인 산소 발생기도 나무 한 그루만 못하다는 거예요. 나무 한 그루에서 나오는 이런 산소를 아무리 뭐 좋은 이런 그 기계를 가지고도 산소를 만들어내지 못하는데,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과학자들 1만 명이 모여도 볶은 콩 하나 싹 틔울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이 감기 바이러스를 지금도 통제를 하지 못하고 있고, 이 모기나 파리 이런 조그마한 생명체 하나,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과학자들이 모여도 그 하나에 모기 침 하나도 제대로 만들 수 없는 이와 같은 것입니다. 그러면 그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해서 존재했고 생겼느냐는 것입니다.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요, 인간이 만든 모든 기계나 이런 작품들은 금방 싫증이 나요. 왜 스마트폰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죠? 작년에 만든 것 그냥 쓰면 되는데 왜 신제품 만들어가지고 청소년들의 이런 마음들을 부추겨가지고 또 새로 사게 만드느냐 말이에요. 그리고 한번 만들었더니 이건 부족해. 그러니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걸 만들어. 이것 했더니 또 안 부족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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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만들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만들어낸 그것이 금방 싫증을 느끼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끊임없이 개발을 해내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자연이 만들어낸 동식물을 보세요. 호랑이나 사자가 촌스럽다고, 아, 얘 너무 좀 이렇게 못생겼어. 그래서 얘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것을 우리가 만들어내자. 조금 더 난폭한 것을 만들어내자. 이러지 않잖아요. 그죠? 꽃을 보면서 우리가, 야, 이 꽃은 어디가 좀 부족한 것 같아. 얘는 여기에 뭔가를 더 덧붙이면 더 아름다울 것 같아. 이러면서 꽃을 더 개발하지 않는 거예요. 지루하거나 싫증을 느끼거나 뭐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. 자, 우주, 이 자연을 보면서 우리는 사람들이 계속 자연을 찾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찍고 아름다운 것을 올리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? 더 이상 감탄을 자아낼 수 없도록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, 자연, 이와 같은 것들은 완벽한 조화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 질서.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다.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고 화평의 하나님이시다는 말씀이 있죠. 원칙과 조화. 그래서요, 사람들은 무질서, 아주 무질서보다 이 질서와 원칙과 조화를 갖고 있어요. 여기 이제 우리 허자매님 계시는데, 허자매님이 건의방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안방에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. <laughs> 제가 우리 애들 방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거실에 나와 있는 걸 더 좋아해요. <laughs> 질서와 원칙, 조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 특별히 자연이 좋아하는 숫자가 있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게 뭐죠? 솔방울, 뭐 파인애플 이런 꽃의 앞에 이제 이런 씨의 뭉치들이죠. 이런 것들이 다 보세요. 어떻게 이렇게 질서 정연하고 조화를 갖췄느냐는 거예요. 적당한 간격, 그 다음에 그 모양새, 이런 게 그냥 이게 어떻게 저절로 된 것은 결코 아니다. 뭔가 질서와 조화를 가지고 이것이 만들어진 것이다라고. 이거 뭐예요? 해바라기죠. 해바라기. 해바라기 씨들이 여기 이제 꽉 차 있죠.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이것이 그냥 여기에 막 이 씨들을 있잖아요. 갖다가 그냥 팍 뿌려가지고 여기에 탁 박힌 게 아니고 얘네들이 정확하게 그 숫자와 거리와 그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것들이 배열돼 있다는 거예요. 배열돼. 그냥 뿌려가지고 저절로 탁탁 갖다 붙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요쪽으로 셌을 때는 C를 요쪽으로 셌을 때는 55개, 요쪽으로 셌을 때는 89개. 놀랍지 않아요? 이런 것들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이 뭐 예를 들어 50개, 야 이번에 나는 요쪽에는 50개, 똑같은 숫자가 배열되고 똑같은 간격으로 배열되어 있어요. 이런 그 배열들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요쪽으로 셌을 때는 21개고 얘를 요쪽으로 셌을 때는 34개의 배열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꽃잎을 보세요. 꽃잎. 이거 제비꽃이라고 하네요. 맞아요? 제비꽃의 이파리가 5개. 알고 계셨어요? 코스모스라고 하네요. 맞아요? 코스모스의 이파리는 8개. 아니, 왜 코스모스는 5개로 하면 왜 안 돼요? 치커리는 꽃잎이 21장이래요. 그러니까 꽃마다 그리고 얘가 제비꽃이 나는 4개만 피울래. 얘는 뭐 작년에 8개 피웠으니까 올해는 7개. 비가 좀 덜 왔으니까 7개 이럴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꽃마다 다 이런 그 자기에게 주어진 숫자의 꽃잎을 꼭 피운다는 거예요.
아, 치커리도 꽃이 있구나.
응? 이게 뭐냐 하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, 저도 이제 이것을 이제 뭐 예전에 들었지만 신경 안 썼는데 이것이 요 수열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. 이탈리아의 수학자 피보나치가 이것을 이제 그 발견을 했는데 1항과 2항을 요걸 1로 보고, 그죠? 1로 하고 제3항, 세 번째 항부터는 요 앞에 있는 숫자를 합친, 그죠? 1과 1을 합치면 2, 그 다음에 1과 1을 합치면 3, 2와 3을 합치면 5, 이런 식으로 그 앞에 두 항에 합이 되는 수열을 쭉 이렇게 펼치는 거예요. 요것이 자연의 수라고 해요. 피보나치라고 하는 사람이 이것을 발견을 했는데, 요거 처음에 요거 1과 1 요거를 앞에 1로 놔두고 앞에 걸 합치면 그 다음 수가 나오고, 이해가 됐죠? 이런 식의 수열, 수를 이렇게 쭉 나열한 것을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해요. 자, 아까 보니까 5, 뭐죠? 제비꽃. 8, 코스모스. 21, 치커리. 그러니까 이 꽃이 꽃잎을 이렇게 피울 때 자기네 맘대로 하는 게 아니고 어떠한 자기네가 좋아하는 이런 꽃잎만큼의 이파리를, 이 꽃잎을 이제 피운다는 거예요. 이걸 자연의 수라고 하는데 이것이 자연계에 널려 있어요. 자, 얘는 5개, 얘는 8개. 이 잎을 틔울 때도 이렇게 이런 순서에 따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다 피우고, 얘네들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아까 여기 이제 그 뭐 숫자가 이제 있었잖아요. 여기 그 숫자 배열들이 아까 처음에 봤었죠. 55, 뭐 81 이런 것들이 그냥 그 숫자가 우연히 들어간 게 아니고 피보나치 수열, 자연의 수라고 하는 그 숫자의 배열대로 이렇게 갖다 박은 거예요. 그럼 이 식물들이 어떻게 이걸 알았을까라고 하는, 얘네들이 그런 걸 어떻게 아느냐는 거예요. 어떻게 알았을까? 우주가 만일에 대폭발에 의한 혼돈으로부터 생겨났다면 어째서 우주와 자연은 정교한 수학적 질서를 따르느냐? 왜냐하면 뭐 4개를 할 수도 있고 3개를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자기네들에게 어떤 정해진 질서와 그 조화를 따라 가지고 그만큼의 숫자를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그 수학적 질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을 이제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데, 요 앞에 수, 요 뒤에 수를 앞에 수로 나누면, 요거를 5를 3으로 나누면, 8을 5로 나누면 이런 식이에요. 뒤에 수를 앞에 수로 나누면 그것이 약 1.618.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 황금 비율이라고 들어봤죠. 황금 비율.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나왔어요. 근데 이것이 아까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그랬죠. 피보나치 수열에 요 황금비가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이 뒤에 수를 앞에 수로 나누게 되면 이제 그런 현상이 이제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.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고 전체가 있죠. 자, 설명을 좀 하면, 긴 쪽, 긴 쪽과 짧은 쪽, 그리고 이 전체와 긴 거, 긴 쪽, 요것의 비율이 1.618. 요것이 아까 뭐라고요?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 거예요. 황금 비율. 이 황금 비율이 생활 가운데 많이 있어요. 카드 있죠, 카드. 카드도 다 황금 비율을 따라서 만들었어요. 근데 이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사람의 육안으로 봤을 때 가장 덜 피곤하고 가장 아름답고 규모에 맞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창문들, 요즘은 무슨 뭐 자율성이 있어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보면 창문을 만들 때도요, 창문 뭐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는데 창문도 보면 이런 이 황금 비율을 따라 가지고 창문에 길게 짧게, 이것이 가장 안정적이래요. 안정적이니까 덜 피곤하고 안정감을 갖는 이런 그 비율을 가지고 만드는 것입니다.
그래서 이 황금 비율은 생물체에도 있어요. 이게 불가사리잖아요. 불가사리인데 요 불가사리의 요 길이, 아까 보셨어요? 요거와 요거의 비율. 그 다음에 빨간 거와 요거의 비율. 그러니까 요거와 요 전체의 비율. 아까 요거와 요거의 전체의 비율. 이런 것들이 다.